네, 안녕하세요. 송쌤과학의 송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거냐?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서요, 사인펜의 색소를 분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검은색 사인펜 종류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유성 사인펜, 수성 사인펜, 그리고 컴퓨터용 사인펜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색깔펜도 한번 보고 싶어서요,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의 사인펜도 준비를 했고요. 크로마토그래피 용지를 준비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도 이제 준비를 하고요. 자, 칼, 그리고 연필, 그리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비커 두 개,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비커 한 개를 준비했고요. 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 크로마토그래피 용지를요, 약 십일 센티미터로 잘라줍니다. 몇 센티미터요? 십일 센티미터로 잘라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해서 잘라주게 될 거고요. 요거를 이제 삼 등분 할 건데요. 자를 이용해 가지고요, 삼 등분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는 칼을 이제 그어야 되기 때문에 뒤에 고무판이라든지 그런 걸 잘 두셔가지고요, 칼을 이제 사용할 때 책상이 긁히지 않도록 조금 조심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또 여기서 일 센티미터를 또 재주는 겁니다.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 이제 물이 시작이 돼야 되기 때문에 뭐 요 위치를 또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표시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쪽도 표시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군데 되어 있고요. 요거를요, 일직선을 그어줍니다. 연필 같은 경우는 물에 잘 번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연필로 선을 그어줘도 무방합니다. 자, 요렇게 밑줄을 그어놨으면요, 가운데다 이제 점을 찍을 겁니다. 이 똑같은 높이에서 이제 점을 찍어줘야 되는 거고요. 어, 저는 여섯 개의 그런 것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세 장을 또 미리 오려놨습니다. 요것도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또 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럴 때 이거 꼭 지면하고 수평이 되게끔 잘 그어 주셔야 되고요. 그래야지 정확한 실험값을, 어, 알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또 긋겠습니다. 오, 세상에. <laughs> 뒤에 삼각대가 떨어졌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데 이거를요, 앞으로 자에다 붙일 겁니다. 오백 밀리리터짜리 비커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할 거고요. 어, 끝에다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테이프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일 때 하나가 밀리지 않도록 좀 정확하게 붙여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서 떼주시면은 이제 구부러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힘을 줘서 구부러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시간 단축을 위해서 제가 하나 또 만들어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왔고 두 가지를 이렇게 이제 만들어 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물이 닿을 부분이고요. 요 위쪽은 물이 닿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를 명심하시고, 자, 검은색, 어, 컴퓨터용 사인펜을 여기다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까먹을 수 있으니까 컴사라고 위에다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유성펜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똑같은데 점을 여러 번 이렇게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유성펜이라고 하겠습니다. 유성. 어, 컴사도 한 번밖에 안 찍었으니까 한번 여러 번 좀 찍어줄까요? 그래서 색소점이라고 하는데 이 색소점이 여러 번 찍어줘야지 이제 시료가 조금 더 충분하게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번 찍어주게 되는 겁니다. 세 가지 색깔 펜 그리고 어, 세 가지 검정색 펜을 이제 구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맨 처음에 여기에다 조심히 넣어줍니다. 어, 물기가 없는 비커를 좀 사용해 주셔야 되고, 자, 요렇게 두 군데다 한번 넣어 볼 겁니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높이가 나올 거예요. 이 높이가 어느 정도에서 있는지 좀 잘 확인을 해 보셔야 되고요. 아, 이게 좀 수직이 되도록 잘 올려놔야 되겠죠. 아, 가운데가 조금 이게 좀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 왜냐하면 가운데만 뚝 떠 있으면요, 물의 높이를 맞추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가운데가 떠 있지 않도록 제가 좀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우선 세, 세 개가 이제 다 한꺼번에 이제 잠겨 있게끔 하면 될 것 같고, 요것도 세 개가 다 잠겨 있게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물을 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종이가 적셔질 만큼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요. 어, 적당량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어, 종이가 살짝 젖을 만큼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색소점에 닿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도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자, 여기도 닿는 순간 이렇게 되네요. 자, 조금 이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실험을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크로마토그래피는 용매랑 친한지 안 친한지 여부, 그리고 종이와 잘 달라붙으려는지 잘 안 달라붙으려는지 여부를 통해서요, 이렇게 혼합물이 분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를 이용해서 펜의 성분과 그런 펜의 종류를 유추를 해볼 수도 있고요. 아, 이것을 확인하는 과정도 충분히 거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검은색이라 하더라도 꼭 검은색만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색상이 들어있을 수가 있고요.
좀 특이한 점은 컴퓨터용 사인펜 같은 경우는요, 검은색이면은 검은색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뭐 핑크색이나 파란색, 초록색도요, 꼭 이런 색깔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색깔이 들어있을 수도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대략 한 십 분 정도 크로마토그래피 실험을 진행해 봤는데 다양한 색깔로 분리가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컴퓨터용 사인펜 같은 경우는 검은색만 나온다는 신기한 사실도 알 수 있었고요. 유성펜 같은 건 아예 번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성펜 같은 경우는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하려면요, 기름 성분이 있는 걸 이용해야 됩니다. 에테르 같은 거를 이용해 주는 게 좀 특히 좋고요. 수성펜 같은 경우가 어, 검은색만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초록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다양한 색깔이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핑크색은 그대로 핑크색으로 올라온다는 게 또 신기했고요. 어, 파란색 같은 경우는 뭐 보라색도 있고 보이고 붉은색도 보이고 이런 현상을 확인할 수 있었고, 초록색 같은 경우도 초록색과 푸른색이 조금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원래는 크로마토그래피를 하려면요, 여기 끝까지 올라오게 해야 되지만 어, 시간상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혼합물을 이용해서 사인펜의 종류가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었습니다. 어, 크로마토그래피 실험 재밌게 진행했고요. 이 실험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 유바. 바이.